한 가지만 더 덧붙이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열정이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아버지만 바라보며 꿈꾸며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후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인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자, 두 번째, 나는 밤을 샌 적이 없다. 자, 밤 10시부터 오전 8시. 아, 이제 한번 해줘야 되나요? 네. <laughs> 자, 여러분도 잘 생각하고 계세요. 이제 다음 신입생들.
자, 나는 학교에서 춤을 춘 적이 있다. 네, 힌트 이건 드린 것 같은데요. 네.
나는 학교에서 춤을 춘 적이 있다. 세 번째, 나는 교통사고를 목격한 적이 없다. 자, 여기 하나가 이제 가짜인 거죠. 네. 자, 첫 번째, 나는 썩은 우유를 먹어보았다가 가짜다. 소리에 맞춰서 가위바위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 자, 준비. 자, 가위바위보. 어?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다시. 자, 가위바위보. 아니야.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오! 네, 1팀 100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이 있다. 자, 2층이 건물 2층인가요? 아, 3번 나는 도서관에서 책을 3권 이상 빌린 적이 있다. 자, 첫 번째, 나는 어렸을 때 소파에서 떨어진 적이 있다가 거짓말이다. 자, 없어요. 자, 두 번째, 나는 2층. 잠깐만요. 나는 도서관에서 책을 3권 이상 빌린 적이 있다. 아니. 네, 선생님 잠깐 해주세요. 저 혹시 책 좋아하나요? 자, 읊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나는 달리기를 하다가 팔이 골절됐다. 두 번째, 나는 대전을 간 적이 없다. 세 번째, 나는 라면을 못 끓인다. 자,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는 달리기를 하다가 팔이 골절됐다가 거짓이다. 네. 뭐, 어떻게. 자, 확실히. 자, 팀별로 잘 세주세요, 선생님. 네, 구하는 친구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는 미국에 가본 적이 있다. 두 번째, 나는 스케이트를 잘 탄다. 세 번째, 나는 3학년 때 보라색 안경을 쓴 적이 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는 미국에 가본 적이 있다가 거짓이다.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나는 스케이트를 잘 탄다.
다음 게임도 뭔지 다 예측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를 잘 봐주세요. 네, 제 얼굴 말고 그냥 행동을. 네.
글씨 잘 쓴다.
아, 이건 좀 남자들한테 좀, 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나는 게임을 하며 화를 낸 적이 있다. 아, <laughs> 네, 이거 쉽지 않은데. 네. 자, 나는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다.
살면서 나왔어, 살면서.
네, 여기서 살면서 나는 지금까지, 네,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네.
살면서 지금 13년을 살면서.
자, 세 번째, 나는 살면서 이사를 간 적이 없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오. 원준이? 아, 네. 4팀. 자, 두 번째, 나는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다. 자, 2팀. 네. 세 번째, 나는 살면서 이사를 간 적이 없다. 아, 3팀. 자, 정답은? 자, 2번. 자,
올라온 애들만 하면 되죠.
올라온 애들만.
네, 1학년.
자, 준비, 시작.
김민희, 유건성, 전우진, 김삼비, 여기 있어.
오.
3, 2,
구하윤,
우와. 맞습니다. 좋아요.
3, 2,
신성우.
오!
5. 네, 정답. 자, 이 팀의 100점. 네, 주세요.
와!
자, 네, 3등. 아, 네. 자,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자, 보! 네. 자, 그럼 1등은 2팀. 안녕하세요. 저도 몰라요, 이게 뭐가 들었는지. 네. 아, 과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자, 빨리, 빨리 골라주세요, 빨리. 네. 아, 네, 큰 거. 네. 자, 알겠습니다. 자, 2팀 한 명 나와주세요. 네. 자, 4팀 나와. 자, 3팀 가져가세요. 아니. 네. 자, 여러분 이제 박스를 개봉해주세요.
자, 성경책 드릴게요. 여기 주면 돼요. 들어가지 마시고 다시 한번 환영해.